53세 프랑스 여성이 브래드 피트의 딥페이크 이미지에 속아 2년 동안 83만 유로를 사기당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심지어 남편과 이혼까지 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사기꾼은 가짜 소셜미디어와 메신저 앱인 왓츠앱을 통해 프랑스 여성 N에게 접근했고 AI 기술로 브래드 피트처럼 보이는 셀카와 메시지를 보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N은 진짜 브래드 피트라고 믿었고 결국 사랑에 빠져 남편과 이혼까지 결정하게 된 것이죠. 위자료로 77만 5천 유로를 받았다고 사기꾼에게 전하자 신장암 치료를 받아야 한다며 돈을 요구했고 전처인 안젤리나 졸리와의 이혼 소송 때문에 은행 계좌가 동결됐다고 속이기까지 했는데요. N은 1년 반 동안 자신이 실제 브래드 피트와 소통하고 있다고 믿었으나 속았다는 것을 알게 된 후 무려 3차례나 자살 시도를 했고 심각한 우울증을 앓아 병원 치료를 받고 있다는데요. 지난해 딥페이크 포르노 사건으로 떠들썩했던 만큼 딥페이크 규제 강화를 외치는 AI 전문가들도 많은데요. 기술이 발전할수록 더 큰 위협이 될 딥페이크. 최근 자유로운 생성으로 발길을 돌리고 있는 AI 빅테크들이 이런 문제를 넘어 나아갈 수 있을지 궁금해지네요.